은퇴 이후 새로운 도전을 시도하는 혹은 선수 생활 중 색다른 분야에 도전하는 연세대학교 출신 여자 스포츠 선수와 함께 진솔하고 유쾌한 대화를 나눠보는 시간. 네, 저 맞아요. 2부 진행을 맡은 윤지유입니다. 앞서 1부에서는요, 손연재 대표님을 만나뵀는데요. 오늘은 또 특별한 분이 발걸음 해주셨습니다. 여러분, 혹시 여자 마동석이라고 들어보셨나요? 피지컬은 마동석, 얼굴은 문근영으로 대중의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는 정유인 선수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수영선수 정유인입니다.
근데 저희는 지금 예능 방송과 유튜브 방송으로 핫한 방송인 정유인 씨를 찾아온 건데 그분 맞나요?
네, 저 맞아요.
네, 다행이네요. 정유인 선수는 현재 수영 선수 활동뿐만 아니라 다양한 방송 매체에 출연하면서 활약하고 계신데요. 선수로서의 삶과 더불어 스스로 새로운 분야를 개척해 나가고 계신 정유인 선수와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아, 그 전에요. 정유인 선수께서 현재 이 채널에 노는 언니라는 프로그램으로 색다른 매력을 보여주시고 계시니까요. 저희가 호칭을 여기서 유인 언니로 통일하려고 하는데 괜찮을까요?
네, 좋아요. 제가 실제로도 언니기도 하고요. <laughs> 선배님이니까 편하게 해주셔도 좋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요즘 유튜브나 인스타그램을 찾아보니까 굉장히 바쁘게 지내고 계신 것 같은데 현재 수영 선수로서 그리고 방송인으로서 어떻게 지내고 계신지 근황을 좀 말해주세요.
지금은 제가 시즌이 딱 끝나가지고 훈련을 올스톱하고 2주 정도 휴식을 취한 다음에 이제 다음 훈련 들어갈 준비를 하고 있고요. 방송 일을 지금 이제 훈련을 쉬는 동안 하고 있습니다. 평소에 시즌 중에는 평일에는 훈련 본업 수영선수로 활동을 하고 있고 주말에는 방송인 정유인으로 촬영을 하고 이러고 있습니다.
네, 너무 바쁘실 것 같은데 그럼 두 가지 생활 중에서 우선 선수 생활과 관련된 이야기를 먼저 나눠보고 싶어요. 최근에 대회를 출전하신 걸로 알고 있는데 만족할 만한 결과를 얻으셨는지 궁금합니다.
100% 만족은 하지 않고요. 왜냐면 1년 동안 시합이 없었기 때문에 저희가 중간중간에 시합을 하면서 체크를 해야 될 상황이 없었어요. 그 체크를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없어서 시합이 2개가 하고 지금 시즌이 아웃됐는데 좀 많이 아쉬운 점이 많이 남았습니다.
네, 그렇다면 정유인 언니께서는 본인을 어떤 선수라고 생각하시나요?
저는 제가 스스로 즐기는 선수라고 말합니다. 네. 그게 수영도 즐기고 수영 이외의 것들도 되게 즐기면서 하고 있고 수영 외의 것들에서 제가 스트레스를 풀거나 그런 점들도 제가 좀 많이 찾는 편이어가지고 다른 선수들한테도 약간 즐겨라 이런 것도 많이 얘기를 해주고 있고 친구들하고 많이 여행도 데리고 가고 이러는 편이에요.
정유인 언니께서는 굉장히 성실한 선수 같아 보이는데 유인 언니도 혹시 가장 큰 일탈을 해보신 적이 있나요? 선수 생활 중에서?
사실 선수 생활하면서 일탈을 크게 해본 적은 없는 것 같아요. 근데 그나마 해본 거라면 술 먹는 거라고 해야 될까요? <laughs> 왜냐면 운동을 뺄 거라는 생각을 한 번도 해본 적은 없고요. 운동은 무조건 가야 되고, 그다음에 이제 술 먹는 걸로 약간 이렇게 스트레스도 풀고 <laughs> 네, 그랬습니다.
네, 그러시군요. 그러면 이제 유인 언니의 색다른 도전, 방송에 대한 이야기로 넘어가 볼게요. 예능 방송이나 유튜브 방송을 시작하시게 된 계기는 무엇인가요?
유튜브를 시작하게 된 계기는 제가 원래 영상을 찍고 수영 영상을 찍고 공유를 하는 거를 되게 좋아했어요. 근데 제품의 영상을 분석하는 것도 있지만 남들에게 좀 보여주고 싶은 마음도 있어서 그렇게 해서 인스타그램에다가 올리다가 이걸 한번 유튜브에 올리면 어떨까 해서 시작을 했는데, 그러면서 제가 이제 방송 일도 겹치고 해가지고 그러니까 수영적인 부분보다는 그냥 저의 브이로그 아니면 제가 촬영하는 현장이라든지 이런 거를 좀 많이 보여드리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저도 너무 잘 보고 있습니다. 유튜브도 잘 보고 있고 노는 언니도 잘 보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예능 방송이 선수 활동과 비교해서 갖는 가장 큰 차이점은 무엇인가요?
선수 활동을 하면은 딱 정해진 게 있어요. 몇 시에 시작해서 몇 시에 끝나고, 그리고 운동량이 딱 정해져 있는데, 사실 예능 활동을 하면서 시작은 딱 정해져 있지만 끝나는 시간이 사실 정해져 있지 않거든요. 그거랑 저희는 운동량이 어쨌든 대본이니까 운동량대로 따라가다 보면 끝나는데, 방송은 대본이 없잖아요. 그래서 그냥 제가 어떻게 어떤 작가님들이 생각하지 않은 어떤 면이 튀어나와서 그게 재밌게 살릴 수도 있고, 그런 면이 좀 많이 다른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두 가지 생활을 병행하시다 보면 너무 힘들 것 같은데 힘드시진 않으신지.
사실 제가 쉬는 날이 거의 없을 정도로 계속 움직였거든요. 평일에는 수영하고 주말엔 촬영하고 이렇게 지냈는데, 근데 저는 그렇게 하는 게 좀 더 수영에 집중도 할 수 있고, 왜냐면 조금 쉬었으니까 더 수영에 집중하자 이런 마인드여가지고 피곤하거나 딱히 그런 건 없고 재밌어요. 이렇게 하는 게 재밌어가지고 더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러면 유인 언니의 주변 사람들의 반응도 좀 궁금한데요. 많이 깜짝 놀라셨을 것 같은데 어떠셨는지 한번 여쭤봅니다.
혹시 그 청춘기록? 이번에 그 박보검 나오는 청춘기록 보셨나요? 거기에 부모님들이 했던 말을 저희 부모님이 똑같이 해주셨어요. <laughs> 제가 막 방송에 나와서 좋다고는 하는데 옆에서 밥 사라, 밥 사라 막 이러시니까 <laughs> 그런 것들이 조금 죄송스럽기도 하면서 뭔가 효도를 해야겠다라는 이런 생각을 더 가지게 되는 것 같아요.
네, 부모님 입장에서는 어떻게 보면 그것도 효도일 것 같아요. 이렇게 따님이 유명해지시고 그런 게 효도일 것 같은데, 유인 언니의 도전이 너무 멋있고 아름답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그럼 이제 가벼운 질문 몇 가지로 넘어가 보고 싶어요. 유인 언니도 저희 연대 14학번 선배님이신데 대학 생활에 관해서 좀 간략히 이야기해 주실 수 있나요?
저는 사실 1학년 때는 그 대표팀에 있느라고 학교를 많이 못 다녔어요. 그래서 주말에 학교는 못 가고 다 친구들만 <laughs> 만나고 술 먹고 이런 생활을 좀 즐기다가 2학년 때부터는 이제 좀 수업을 들을 수 있으니까 2학년 때부터는 진짜 수업만 들으러 학교에 왔어요. 사실 아침에 새벽에 수영을 하고 그다음에 학교에 와가지고 그 강의를 듣고 이제 다시 오후에 수영을 하러 가고 그다음에 저희 운동부 수업이 7시부터 있는 게 있어요. 그래서 그걸 다시 들으러 학교에 오고 수영장이랑 거리가 꽤 멀어요. 저희 수영장이 그 올림픽공원 쪽에 있어가지고 1시간 20분 정도의 거리를 진짜 매일 두 번씩 왔다 갔다 하면서 다녀가지고 뭐 끝나고 나서 친구들하고 밥 먹고 이런 게 없이 그냥 밥도 혼자 빨리 먹고 수업만 듣고 아침에 수업 다 듣고 <laughs> 진짜 바쁘게 살았어요, 저.
네, 굉장히 바쁘게 사신 것 같은데 저희가 이번에 코로나 때문에 연고전이 취소됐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혹시 연고전 응원이나 연고전 관련된 경험이 있으신지 질문을 드려봅니다.
저는 연고전을 1학년 때부터 빠지지 않고 다 갔어요. 네. 안 그래도 운동하는 사람이다 보니까 그런 스포츠를 보는 게 너무 재밌었고, 저도 응원하는 거 그게 너무 재밌어가지고, 그 맛에 약간 학교 다닌 느낌? 응. 근데 지금 한 번도 못 하신 거죠?
네.
너무 안타깝네요. <laughs> 약 올리는 거 아닙니다.
네, 저희도 얼른 연고전에 참여를 해보고 싶습니다. 그러면 이제 본론으로 다시 돌아가 보고 싶어요. 수영 이야기를 조금 더 해볼까 하는데요.
네.
수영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무래도 제가 단거리 선수다 보니까 순발력도 중요한 것 같고, 그다음에 뭐 근력, 지구력 다 중요한 것 같습니다. 다 중요해요.
네, <laughs> 수영에는 중요한 것들이 많지만 그중에서 첫 번째로 언급해주신 순발력을 빼놓을 수가 없죠. 그래서 저희가 아쉽게도 수영장에 갈 수는 없지만 그래도 즐겁게 진행할 수 있는 순발력에 관한 컨텐츠 할리갈리 게임을 준비했습니다.
네, 이제 게임 시작해 주시면 되고요.
Round one, fight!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자, 이겼어요.
아, 네.
먼저 하세요. 네. 뭐 상관이 없지 않나 근데? 이렇게 뒤집는 건가?
아, 죄송합니다.
이렇게 뒤집는 거?
네.
그쵸?
이렇게.
네, 다시. 오, 긴장감이 아주.
아, 너무 빠르신데요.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제가 가져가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네.
네.
<laughs> 갑니다.
네.
선배님 집중, 집중.
네.
<laughs> 아, 이거 안 되겠는데? 이거 너무 쉬운데?
네.
한 장 남은.
다른 참가자가 있습니다.
아, 이거 저 나올 때까지 계속 하시는 거예요.
네.
제 5개 나오면 바로 치시면 돼요.
아, 네. 알겠습니다.
맞죠?
네.
그러니까 이렇게 하는 거 맞죠?
네, 맞아요.
<laughs> 집중, 집중!
Round 2. Fight!
아니, <laughs> 다섯 개가 나오면은 종을 치셔야 되는데 저를 보시고.
네. 네, 제가 분발해 볼게요. 네.
<laughs>
아, 어떡하죠?
연세대 어떻게 들어오셨어요? 아, 물어봐도 되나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타짜야, 타짜.
아, 지원군으로 나왔습니다. 아, 저의 간단한 약력을 설명드리자면 저 강남구 할리갈리 대회 3등.
단 한 판, 단 한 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하세요. 오, 진짜 빠르시네. 빠르십니다, 빠르십니다. 이거 그냥 발리겠는데.
네. 저부터인가요?
네. 아! 아! 진짜 못하시는구나. <laughs> 왜 이렇게 빨리 하죠? 아! 졌어, 졌어.
네. 이렇게 또 YBS의 체면을 지켰습니다.
네, 이렇게 저희가 즐겁게 할리갈리 게임을 하면서 순발력 테스트를 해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아, 제가 너무 못했지만 우리 피디님이 그래도 만회를 해주셔서 다행입니다. 유인 언니는 어떠셨나요?
약간 할리갈리로 순발력 게임 되나 싶었는데 순발력 게임도 되고 머리가 약간 똑똑해지는 기분? 그 숫자를 5개를 계속 세야 되니까 계산이 빨리빨리 돼야 되는 그런 기분이었어요.
아, 네.
<laughs> 재밌었어요.
네, 저도 너무 재밌었습니다. 이제는 조금 더 진지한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유인 언니 혹시 수영의 지상훈련 루틴을 저희가 한번 배워볼 수 있을까요?
그럼요. <laughs> 알려드릴까요?
네.
네, 오늘 저에게 그럼 어떤 동작을 알려주실 건가요?
제가 장점이 팔이랑 등이 장점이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팔굽혀펴기, 집에서 쉽게 할 수 있는 팔굽혀펴기랑 그다음에 등 운동 간단하게 준비했습니다.
네.
이렇게 단계별로 준비를 해봤어요. 근데 어디까지 4단계까지 하실 수 있을지.
아, 몸치도 가능한가요?
1, 2단계까지는 몸치도 가능합니다. 근데 3, 4단계부터는 이제 힘들어지셔가지고 좀 걱정이 조금 되긴 돼요.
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laughs> 네, 파이팅! 벽에다가 이렇게 짚고, 손을 짚고 팔을 이렇게 그냥 가까이 해보세요.
네. 네.
팔 구부렸다가 펴신 동작인데 이게 지금 하면은 쉽잖아요, 사실.
네. 네. 네.
근데 이거를 조금 멀리 가셔서, 네, 좀 멀리 가셔서 이렇게 하면은 힘들어요.
<laughs> 오, 네.
조금. 근데 이것만으로도 충분히 일반 분들은 운동 효과가 있어요.
팔이 좀, 네.
근데 이게 좀 더 멀리 가면 더 힘들고.
어,
네. 근데 이게 멀리 갈수록 이제 부위가 또 사용 범위가 또 달라요. 근데 이거 진짜 실제로도 이거 하시는 분들 계세요.
네네. 아, 진짜요?
네, 이렇게.
제 동작이 맞는 건가요?
팔꿈치는 살짝, 살짝 이렇게 안 벌어지게.
네. 아,
네, 그건 너무 좁히셨고, 그냥 여기서 삼각형 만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아, 네.
이렇게 벌리시지만 않으면 돼요. 네. 조금 이상한 것 같죠? <laughs> 네. 이렇게 이게 처음에 1단계는 하실 수 있으시네요, 그래도.
오, 네네. 다행이에요.
네. 그다음에 2단계도 거의 1단계랑 비슷한데 여기는 의자가 있으니까 의자를 한번 사용을 해볼게요.
네. 아, 네네.
바닥에서 하는 것보다 이런 거 사용하셔가지고 하시는 게 좀 더 편하실 거예요.
네. 네.
좀 낮아가지고 잘 안 되실 것 같은데?
알겠습니다. 네. 그래도 한번 해볼까요?
네, 한번 해보세요.
네.
오!
오, <laughs> 이거 아니죠?
원래 여기서 한 요 정도까지는 내려갔다가 올라오는 게 좋은데 아예 못 하시겠어요?
네. 아,
근데 그래도 그 정도까지만 해도 네, 되고 있어요.
이거 되나요? 어, 다행이에요.
엉덩이가 뒤로 안 빠지시게 딱 너무 들어가지도 않고. 네.
어,
힘들어요, 이거. 여러분, 이거 진짜 힘들어요.
이거 진짜 힘든데요? 보기보다 힘든데요?
네.
네.
근데 이거를 2단계를 하셔야 3단계 가실 수 있어요.
아, 진짜요?
네.
아,
천천히, 천천히. 근데 이런 것도 그냥 이렇게 딱 기댄 다음에 밀어보세요.
네. 아,
아예 살짝 기댄 다음에.
오,
저는 이거 진짜 너무 쉬워. 이건 초등학교 1, 2학년 때부터 했어요. 네, 이렇게 무릎 꿇고 그냥 이렇게 계속 하는 거예요.
진짜요? 오, 완전 그 정석 자세 같아요.
네. 이거는 한 50개씩 했었거든요, 옛날에.
아,
근데 이게 너무 어려우시면 그냥 이렇게 누우신 다음에 가슴 옆에 손을 두시고 그냥 밀어내시는 거예요.
네. 아,
근데 이게 가슴 근육이랑 이제 삼두 쪽에 근육이 쫙 피니까 그게 근육이 많이 오는데 진짜로 거짓말 하나 안 보태고 집에서 이거 지금 당장 20개만 하셔도 알배실 거예요, 내일.
어, 네. 네.
진짜 장담합니다. 한번 해보시겠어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냥 딱 내려가서 그냥 내려가서 미시는 것만 하셔도 돼요. 그렇죠?
맞나요?
근데 이제 이게 조금씩 좋아지면서 여러 개를 할 수 있는 거지만 처음부터는 못하니까.
아, 오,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해도 돼요.
이것도 힘든데요?
이렇게 해서 10개만 해보실 수 있어요. 10개.
몸이 어떻게 이렇게 안 움직이죠?
3개, 3개. 그렇죠. 근데 이제 나중에는 웨이브 안 찌고 엉덩이 같이 뜰 수 있게.
아이고, 네.
네.
아, 이게 될 것 같은데 이게 안 되네요.
근데 이게 근육을 안 써봐서 그런 것 같아.
아이고, 네.
<laughs> 약간 갓 태어난 송아지 <laughs> 이렇게 봐줘야 돼.
약간 할머니가 된 것 같아요.
뭔지 아시죠? 갓 태어난 기린.
네. 아이고.
그리고 네 번째, 4단계는 잠시만요. 이렇게 여기서 똑같이 이렇게.
아니, 보기에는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안 되네요.
근데 이게 본인의 몸무게를 밀어내는 거여가지고 저희 수영이 사실 기구가 없고 뭔가 장비가 없이 자기 몸 끌고 가는 거잖아요.
네. 네.
그래서 되게 수영이 좋은 운동이에요.
아, 네.
하나만 해보시겠어요?
알겠습니다. 네.
<laughs> 아까 가슴 조심하세요.
아이고.
안 돼요? 이게 너무 좁히려고 하지 말고 그냥 요 정도?
네. 아, 이렇게요?
네, 편하게. 네. 밀어! 밀어! <laughs> 밀어! 안 되는구나.
팔굽혀펴기 빼고 다른 건 그래도 네.
이거는 좀 쉬우신 거 있어요. 제가 등 운동 알려주신다고 했잖아요.
아, 등 운동은 잘할 수 있습니다.
네, 그게 그냥 진짜 집 방구석에 엎드려서 뒹굴뒹굴 하면서 할 수 있는 거예요.
네.
이렇게 엎드려가지고 팔 쭉 한 다음에 엄지가 중요해요. 엄지로 이렇게 올려주시는 거예요.
오.
이게 I, 그 다음에 Y, 그 다음에 T, 그 다음에 A.
아. 오.
네, 이렇게 이런 운동이 있어요. 여기서 I, Y, T, 그 다음에 A.
아, 알파벳 모양처럼.
네, 알파벳 뭐야?
네.
이제 이게 지금 맨손으로 하지만 이제 조금만 더 하면은 1kg짜리 아령 들고 2kg짜리 아령 들고 막 이렇게 하는데 2kg짜리 아령도 사실 힘들어요.
네. 아, 아령들. 네, 맞아요.
근데 이게 딱 해서 버티시는 동작이 이 기립근부터 등 근육까지 다 전체적으로 사용이 돼가지고 되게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아, 네. 해보겠습니다. 이건 할 수 있겠죠?
이거 못하면은 <laughs> I
이거 I
I 해서 좀 버텨보세요. 3초만 시작.
아, 아,
I. <laughs> 이거 등 근육이 없으신 거예요 지금. 없어서 안 되는 거야. I.
I
버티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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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아니, 원래 고개도 같이 들리나요?
고개 들으면은 더 밑에 근육까지 활용을 할 수가 있어요.
아, 네.
한번 그냥 같이 들어보세요. 그렇지. Y.
Y
<laughs> 너무 귀여워, 근데.
T.
이게 <laughs> T 여기 가서 다시 올려주세요. 여기 와서 T 들고 내리고 A.
아, 여기 와서? 네. T.
A는 거꾸로 엄지 바닥으로 A.
A.
굉장히 저는 쉬운 운동을 알려드린 것 같은데 지금 한 PT 한 2시간 받고 오신 것 같은 느낌?
아, 제가 면목이 없습니다. 이렇게, 근데 못한 것 같지만 이렇게 했는데도 땀이 나네요.
진짜 힘들어요.
네.
저도 지금 팔에 근육이 좀 올라오고 있는 것 같아요.
아, 네, 저도요.
네, 그쵸?
근데.
그쵸?
<laughs> 진짜요.
네, 이렇게 정말 정말 힘든 수영의 지상훈련 루틴 체험해 보았습니다. 제가 너무 답답해 보이셨겠지만 사실 이게 정말 힘듭니다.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도. 네, 저희 가르쳐 주시기 너무 힘들었죠.
아니.
어떠셨나요?
저도 운동 생활 하면서 안 쓰는 근육을 쓰면은 저도 이렇게 버벅대거나 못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충분히 진짜 이해를 합니다. 저는 너무 어렸을 때부터 운동을 해서 그냥 하는 건데 안 해보셨으니까 당연히 못하셨을 거라고 예상은 하긴 했었어요. <laughs>
네, 제가 다음에는 스스로 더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어느덧 이렇게 인터뷰가 막바지를 향해 가고 있는데요. 저희가 몇 가지 질문이 남아 있으니까 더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수영선수 정유인과 방송인 정유인의 차이점은 무엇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수영 선수 정유인은 조금 더 진지하고 운동할 때 그 카리스마가 있는 반면에 이제 방송인 정유인은 그거 보여지는 것보다 좀 더 귀엽고 <laughs> 제 입으로 제가 귀엽다고 말하기 그렇지만 귀엽고 좀 더 털털한 그런 매력들을 보여줄 수 있는 게 뭐라 그래야 되지? 다 차이점인 것 같습니다.
네, 맞아요. 저도 이렇게 여러 가지 모니터링 하면서 정말 귀엽고 어떻게 보면 또 카리스마 있고 그런 모습을 많이 볼 수 있었습니다.
네.
이렇게 여러 가지 매력을 뽐내주시고 계신데 그렇다면 인생의 최종 목표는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인생의 최종 목표는 돈 많이 벌어서 건물주 되는 게 일단 최종 목표고요. <laughs> 제가 서핑도 좋아하고 바다도 좋아해서 좀 바닷가 있는 데다 집을 짓고 살고 싶어서 돈을 <laughs> 많이 벌고 싶어요. <laughs> 이렇게 얘기해도 돼요?
아, 그럼요.
돈을 많이 벌고 싶습니다. <laughs> 강아지들하고 같이 지낼 수 있는 그런 집을 좀 지어서 살고 싶어요.
네, 정말 좋은 목표 꼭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렇다면 앞으로 유인 언니처럼 색다른 도전을 앞두고 혹은 꿈꾸고 있는 스포츠계 후배들에게 한 말씀 해주신다면?
두려워하지 말고 지금 하고 싶은 것들 있으면은 진짜 지체 없이 그냥 해봤으면 좋겠어요. 그냥 제가 지금 어차피 지금 안 해도 나중에 할 거기 때문에 하루라도 빨리 시작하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네, 스포츠계 후배님들 이 말씀 꼭 새겨 듣고 꼭 이루시고 싶은 꿈 이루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좀 어떻게 보면 상투적일 수 있는데 저희가 고정 질문으로 드리고 있는 질문이 있어요. 마지막으로 정유인에게 수영이란?
이거 진짜 너무 어렵다. 저에게 수영이란 그냥 인생 그 자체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게 진짜 매일매일 수영을 해왔기 때문에 아직 수영이 없는 삶을 생각이 안 돼요. 사실 은퇴 후에 수영을 매일매일 하다가 매일매일 하지 않는 삶이란 좀 생각이 안 되는 것 같아요. 그냥 인생의 지금은 전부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네, 이렇게 요즘 너무 핫하셔서 워낙 바쁘실 텐데 이렇게 저희 인터뷰 요청에 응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마음을 담아서 꽃 바구니를 준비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너무 예뻐요. <laughs> 오, 짜잔! <laughs> 노는 언니 멋진 폭발. 정유인 선배님 사랑합니다. 저도 후배님들 사랑해요.
네, 사랑합니다.
저 정유인과
The setting sun
저희 YBS는 스포츠 선수들이 은퇴 후에도 다양한 미래 속에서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기를 응원하겠습니다.
응원하겠습니다. 안녕.
my heart is numb as I.